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여 승리하셨던 것처럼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의 삶에 묶이고 억조였던 모든 것들이 풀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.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의 소망이요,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. 우리 합동교단 모든 성도들과 또 모든 교회들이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삶이 변화하여 교회와 민족의 희망이 되는 백삼 회기의 이 표어대로 우리가 희망의 사람, 희망의 교회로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부활신앙 가진 자는 장차 부활의 주가 되시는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할 것인데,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 사람과 똑같이 그들의 죄악을 답습해 나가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부활하여 장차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천국을 소망하며 마라나타 주님 오시옵소서라고 외치면서 부활 신앙 속에서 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
부활을 축하드립니다. 아, 특별히 부활절을 앞두고 이 고난주간에 부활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니 참 감사합니다. 아, 부활절을 통해서 더욱이 예수님의 부활에 우리 같이 동참할 우리 모두가 기뻐하는 좋은 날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사월이 되면 우리의 가슴을 찡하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이 있기 때문입니다. 작금에 이르러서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의미론적 부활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참 많아졌습니다. 이러한 때에 다시 한번 우리 한국교회는 바른 신학과 신앙 위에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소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참된 의미를 되새기는 부활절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예수님의 부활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예수 부활, 내 부활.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몽땅 내려놓고 갔습니다. 근본 고난주일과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은 마음과 모든 삶을 내려놓고 일할 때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소중한 것들로 축복할 줄 믿습니다.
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이 지역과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힘있게 증거되어지는 복된 시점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이 사회의 약한 자들과 소외된 자들, 또 소망이 없는 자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저들이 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힘입는 그런 부활절이 되기를 원합니다.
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기를 기원합니다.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서 우리도 예수님을 널리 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부활의 축복이 수도권 장로 연합회와 또 모든 목사님과 장로님들 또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.
오늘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주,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시고 구원의 자리에 임하시기를 바라고, 믿지 않는 성도들은 이 구원의 주님을 만나셔서 구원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예수님만이 오셔서 죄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던 그날이 바로 부활절입니다. 요즘 세상 살기가 얼마나 암울하고 힘듭니까? 그러나 아무리 밤이 깊어도 부활의 새벽은 반드시 다가왔지 않습니까?
오늘 주님의 부활의 소망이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여러분 가슴속에 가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기독교가 생명의 종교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인으로서 가져야 될 최고의 신앙은 바로 부활의 신앙입니다. 부활의 신앙은 어떤 시대와 역사적인 도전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승리합니다. 오늘 우리의 시대가 내적 외적으로 많이 어려운 시대에 있지만 이 부활 신앙으로 우리 민족의 어려운 역사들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앞장서서 리더하고 선도해 나가는 그런 역사가 이 부활의 계절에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.